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우리 예령 언니 지금 몇 년 만에 이렇게 얼굴 보는 겁니까?
한 일 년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예, 잘 지냈습니다. <laughs>
우리가 북한에서 여성으로 살다가 대한민국에 왔단 말이죠. 여성으로서 북한에서 존엄 있게 살지 못하고 인권 침해 당했던 이런 개인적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하는데요. 우리 예령 언니 혹시 오늘 이 순간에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본인 소개 그래도 좀 다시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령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김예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령 언니가 나올 때는 몇 살, 몇 살에 북한을 나오셨나요?
아, 서른다섯에 나왔어요.
아, 지금 제 나이보다 엄청 더 젊은 나이에 북한을 나오셨어요.
네. <laughs>
북한에서 결혼 생활 해봤으니까 살면서 이 여자로서 단, 이렇게 받는 우리가 부당한 대우 이런 거는 결혼 생활이나 이런 걸 통해서 훨씬 더 많은 경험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좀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을까요?
예, 그렇죠. 우리가 뭐 인권이라는 거에 대해서 북, 예, 대한민국 땅에 와가지고 알잖아요.
음.
가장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좀 슬픈 게, 내가 군 출신이잖아요. 예, 이제 보게 되면 군악대다 보니까 이제 호흡훈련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음.
근데 우리 이제 소대장이라는 사람이 호흡훈련을 하고 있는 와중에 훈련을 한다고 이제 배에다 손을 얹고 뭐 들숨 날숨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음.
가르치고 있는데 그 사람의 손이 이제 막 문질문질 하면서 이상하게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보기가 이제 거북한 거예요.
어. 어디를 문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배 쪽도 문지르고 요, 이, 이쪽 여기도 이렇게 와가지고 back hug식으로 하면서 막 이게 가르쳐 준답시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되게 이제 불편한 거예요, 우리가 보는 게.
음. 음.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걸 에, 상관들이라고 해야 되겠나?
음.
분대장, 부분대장은 딱 보고 안 좋은 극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얼마나 개념이 없는지 그걸 보면서도 보기 불편할 뿐이지 저게 어떠한 나쁜 행동이다라는 그걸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내가 이제 너무 놀라웠던 게 우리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저희 손녀가 있어요. 손녀애가 싫어요, 안 돼요 이런 걸 너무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말을 떼기 시작한 애가.
음.
근데 이제 보니까 그 유치원에서 어린이들 다니는 거기에서 다 가르쳐 주더라고요.
음.
내가 지금 회사 다니고 있는데 회사에서도 성추행, 성희롱 뭐 이런 거에 대한 교육을 굉장히 많이 시키고 있거든요.
음.
근데 내가 이제 대한민국 땅에 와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어려서부터나 북한 땅에 살면서 성희롱, 성폭, 성폭력이라는 그 말 자체에 대해서도 모르고 살았던 것 같아요. 같이 입대한 전사인데 어리잖아, 나이 어리잖아.
음.
열일곱에 군대 나갔으니까. 근데 그 아이가 이렇게 당하고 있는 것이 보기 싫다 하면서도 저게 이제 어떻게 싫은, 싫다는 이걸 이제 딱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음, 음.
그리고 당하는 애 자체도 되게 불편한데 그걸 어떻게 싫다 하지 마세요 이걸 못했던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런 게 이제 계속 지속되고 군대 내에서 이제 너무 좀 아까운 청춘이잖아요.
음.
그 시절에 우리가 이제 보게 되면 농담으로라도 남자들이 성추행하는 그런 거는 아무렇지 않게 자행되고 있는데, 뭐, 야, 너 정치지도 말아라스다.
그 군대에서 공공연하게 타인에게 그렇게 얘기합니까?
예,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그걸 그냥 어, 이제 거부감 없이 그냥 웃으면서 같이 웃으면서 거기에 동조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 너무나도 모르니까 개념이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대한민국 땅에 와서 보니까 아, 우리가 지금 처녀 시절을 그렇게 슬프게 보냈었구나. 그리고 이제 나도 성폭행, 성추행 이런 걸 엄청 많이 당했을 건데 그걸 이제 성추행이라던가 이런 걸 모르고 이렇게 지나왔던 그런 게 너무 슬프게 느껴지고, 그래서 군대에서는 이제 아, 내가 입당을 못했어요.
음. 음. 네. 아, 올 때 입당 못했어요?
<laughs> 못했어요. 예.
만기복무 끝나고요?
예. 근데 이제 보통 보게 되면 나는 제대되면서 이제 엄청 걱정했어요.
네. 어.
왜냐면 육 년 군 생활을 하고 입당도 못하고 집에 온다는 그 부담감 같은 게.
어, 어. 그래, 얼마나 부담이 컸을까.
예. 그래가지고 집에 왔는데 또 너무 다행인 게 우리 지역이 이제 연선 지역이에요.
네.
국경 연선 지역이다 보니까 음, 내가 입당을 못했다 하니까 정치지도한테 꽤나 튕겼는가 보네? 이렇게 말하고 그 소리를 딱 듣는 순간에 아, 이 사회가 내가 알던 그 사회가 아니구나. 옛날에는 육 년 전만 하여도 내가 군대 나갈 때만 하여도 군에 갔다 온 남자나 여자나 이제 입당을 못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사람 취급을 안 했어요.
음. 음.
너무 다행스러운 거예요, 나도. 근데 이제 실제로 나도 보게 되면 물론 이제 백과 돈이 없어가지고 그런 게 첫째지만은 또 이제 나처럼 백이 없고 돈이 없는 그런 친구들은 이제 정말 이제 몸까지 바쳐서라도 이제 꼭 입당을 하겠다는 그런 게 이제 만연되어 있었어요.
음. 저도 들은 게 있는데 그러고 보니까 지하철도 운영국이 군복무가 좀 쉽잖아요.
엄청 쉽죠.
그러면 사실 입당 번트라고 하는 입당 티오가 많이 떨어지지 않아서 결혼, 그러니까 입당하기가 어렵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평양 애들이 많으니까 번트는 적게 내려오고 입당을 시켜야 되는데 돈도 없으니까.
<laughs> 맞아요. 네네네.
그럼 이쯤에서 아, 이거 좀 민감한가요? 궁금한데 아, 군대 나가서 그 성적으로 뭔가 이렇게 희롱하거나 뭔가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다라는 어떤 압박 같은 걸 상관으로부터 받아본 적은 있나요?
그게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나는 이제 뭐 하윤 씨가 나를 상대하면서 깊이까지는 잘 모르잖아요.
음.
근데 내가 좀 아, 성격이 안 좋아요. <laughs> 성격이 안 좋아요.
언니 저번에 그 형부랑 얘기해서 대충 들었는데 진짜요?
대충 성격 되게 안 좋거든요. 근데 이제 대한민국 땅에 와가지고 많이 여유 있고 부드러워졌어요. 그리고 또 웃음도 많아지고.
네.
근데 이제 내가 그 꽃다운 처녀 시절을 이제 밝게 웃으면서, 아, 내가 지금 좀 이 정도인데 아가씨 때 얼마나 예뻤을까요?
음. 네. 네.
<laughs> 근데 그렇게 아, 나 예쁜 애다, 어, 나 예쁜 애다 이러면서 살지 못했어요.
예뻤겠지. 독박스럽고. 음, 음.
왜냐하면 너무 이제 그게 심해가지고 남자들로부터 조금 웃잖아요. 그러면 자기를 좋아하는 줄 알고 함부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 남, 남자들은 그런다면서 웃으면 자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한대요.
아, 내 말이 <laughs> 그래갖고 웃을 수가 없었어요. 그건 내 얼굴은 항상 경직되어 있었는데, 근데 이제 내 눈앞에서 막 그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어. 음.
그러면 내가, 아, 그 꼴이 너무 싫은 거예요.
음, 음.
그가 이제 농담을 한다는데 막 이게 손을 놓고 막 이 여자애가 그걸 이제 거부를 못 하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이제 하윤 씨 말 맞다나 지하철도는 이게 <laughs> 그게 많잖아요. 이제 어, 아무래도 잘 사는 애들이 많고 이러니까 조금, 근데 그런 자녀들은 꼭 입당을 하고 가야 된다는 압박감에 군관들이 막 그런 짓을 하는데 그걸 거부를 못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나는 내 눈앞에서 그게 있으면 문을 빡 차고 나가가지고 문을 꽉 닫아버려요.
네.
내가 너무 싫다, 너네 하는 행동이.
음.
이걸로 내가 반항을 했어요.
음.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해 보면 이제 어, 내가 입당을 못하게 된 결정적인 그런, 예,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음. 네, 예.
예, 근데 나는 그때 그냥 내 마음에는, 어린 마음에는 우리 집이 그냥 평범한데, 아, 입당을 못하지만, 못했지만 내 몸이라도 깨끗하게 가야 내가 좋은 데 시집 간다. 우리 목표는 시집이잖아요.
음.
북한에서 여자들의 목표는 좋은 데 시집을 가는 것이 목표인 거예요.
간부 마누라 되는 거죠.
그쵸, 그쵸.
음.
예. 그런 식으로 제가 생각을 했다 보니까 그 내 눈앞에서 그런 게 펼쳐지는 것이 이렇게 너무 많았어요.
음.
그걸 한마디로 말하려고 하게 되면, 그러니까 뭐 이제 전반적으로 그게 만연이 되어 있잖아요.
어. 전반적으로. 음.
뭐 조금 돈이 있다던가, 어, 권력을 가지고 있다던가 이러면 그 여자들을 자기 놀이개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거기에서 조금 예쁘게 생기고 이런 아이들이 조금 웃어주면 당연하게 그 아이는 제 것이냐 막 이렇게 노는데, 그런 것이 너, 저는 너무 환멸스러웠어요.
음.
네.
근데 이게 요즘 들어와서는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제 채널에 출연했던 러시아에서 왔던 그 이십 대 군인, 십 년 마지막 하고 온 군인이 하는 얘기가 자기가 그 이 전담에서 글 쓰는 거 있잖아요.
아,
무슨, 무슨 정치위원회 무슨 비서 같은 거, 서기 같은 거 했다는 거예요.
네네네. 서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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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치부 서기 했는데 그냥 그 점심시간이라도 어딘가 잠깐 어디를 보낸대요. 그러면 그 정치부의 어떤 그 방에서 그 어린 누군가를 부르고 그 있대요.
네,
고정적으로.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그냥 밖에서 거의 망을 봐주듯이 한다는 거야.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그 대우, 그러니까 정치위원과 몸을 섞거나 좀 가까운 사람은 자기가 정치위원인 양 행세한다는 거야. 그래서 본인이 거기다 대고 네가 정치위원은 아니라고 말했는데 재수 없어요 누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워낙 옛날보다 훨씬 더 심해져가지고 눈꼴이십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잘했잖아요. 그걸 어, 보고서 같은 데 작성해가지고 이제 막 제출을 해야 내가 어떠어떠한, 그러니까 이제 좋은 일 하기잖아요.
음. 네.
뭐, 그걸 보고서에 제출을 해주지 않는 거예요.
네.
제, 저거는 그냥 있잖아. 바늘로 뭐 찍어도 피가 안 날 애, 이런 말 하잖아요.
음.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뭐 이제 부대에서 왕따였어요.
음. 음.
걔네가 왕따를 시키는 거예요, 나를.
근데 입당 못하고 왔다니까 솔직히 어떤 느낌인지 그림은 살짝 그려지기는 하네요.
예.
<laughs> 어.
그냥 아, 지금도 이제 우리 회사에서랑 보게 되면 어, 나 하게 되면 성질이 안 좋다고 말하는데 지금 제가 완전히 좋아진 게 그렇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laughs> 북한에 있을 때는 말도 못했어요.
음.
네, 그러다가 뭐 어, 쉽게 말해서 좀 환멸스럽게 야, 이건 정말 더러운 것이구나 막 이러면서 제대 예, 됐던 거죠.
음. 음. 그러면 사회에 와서 보니까 사회에 와서 제대군이니까 입당 못했지만 어떤 직장에 배치는 돼야 되잖아요.
네. 네.
거기 안에서 딱 들어가 보니까 또 여자로서 뭐 우대를 해주거나 남자하고 똑같이 대우를 해주던가요?
여자가 들어갈 수 없는 직장이 많죠. 그 조금 쉽게 말해서 먹을 알이 있다고 해야 되겠나?
음.
이런 데는 이제 여자가 들어가려고 하게 되면 뭐 이런 조건 저런 조건 해가지고 못 들어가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사회적으로는 사람들이 인식이 아, 쟤는 입당을 못 해가지고 왔는데 이제 대개의 이제 까칠하고 남자들한테 쉽게 말하면 남녀관계가 확실한 애구나 이렇게 됐지만 또 정작한 애들 입당을 못 했다는 거는 또 사회적으로는 이제 어떠한 이제 예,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그게 아닌 거예요.
음. 음. 대접받을 수 있는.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직장 들어가는 것을 아예 포기해버리고 그리고 이제 시집을 가게 되잖아요.
음.
저는 시집을 간 이후에는 나라는 존재는 없어졌어요.
그러면 여자는 그냥 시집 가면 그 안에 가정이 어떤 부산물처럼 부속물처럼 그 안에 그냥 스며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를 비롯해서 어, 북한의 이제 모든 여성들이 당하는 그건데 그 속에서도 진짜 배짱 좋게 진짜 단호하게 난 시집 같은 거 안 가 이러는 여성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지만 그때만 해도 당연히 시집을 가야 되고 애 낳고 가족을 꾸려야 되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애 낳고 하게 되면 지금 뭐, 뭐 아이 세 명 낳으면 막 일억 주고 막 이런 소리도 있고 사회적으로도 엄청 그 애 낳기 좋은 이런 사회를 만들려고 대한민국이 계속 이제 업그레이드 되어 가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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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회사 생활을 해보게 되면 아내가 애를 낳았으면 남편한테도 이제 그 양육 휴가라는 것을 줘요.
음. 네.
예, 근데 북한은 그런 게 전혀 없잖아요. 그 애 키우는 거는 뭐 순전히 엄마 몫이니까 그 엄마들이 그 애 낳고 뭐 산후 우울증 뭐 이런 것도 알지도 못하고 혼자서 그렇게 겪어 나가야 되고 이런 것도 지금 대한민국 땅에 와서 보니까 아, 그런 것도 다 이제 여성들의 인권을 전혀 이제 신경도 안 쓰고 인권이란 것 자체가 없는 그 사회에서밖에 있을 수 없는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음. 음.
시집 가서부터는 저는 저희 인생은 이제 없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시집을 가면 제가 제일 처참하게 생각하는 게 아무리 작은 집이라도 대한민국은 월세, 전세 같은 제도도 있고 내가 돈만 내면 나갈 수 있거든요, 분가해서.
네. 그쵸.
그래서 시댁에서 같이 사는 가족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북한은 시아버지 가족도 있고 그 형님네가 결혼해서 가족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만약 결혼하면 그 안에 들어가서 세 가족이 아이를 낳고 그 좁은 집에서 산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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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이렇게 되면 부부간의 정이라든가 돈독하게 서로 돕고 의지하는 마음이라든가 이런 거를 어떻게 만들어 갑니까? 여자의 생활은 어떤, 어떤 겁니까 도대체?
그
저 사실 북한에서 그렇게 살았으면 못 살 것 같거든요. 시어머니네 집에 들어가서 같이 한 방에서 같이 생활한다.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들이 북한 여성들이 많지 않습니까?
너무 많죠. 너무 많고 그냥 정말 어, 몸을 비빌 때가 있으면 들어가서 한 곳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제가 너무 웃기는 게 결혼식 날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어, 그 집이 굉장히 좁았어요. 그런 걸 이제 결혼식을 하니까 그 웃방이라고 만들어 놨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키가 백육십삼인데 에, 그 애아빠가 한 백육십팔, 백칠십 이 정도 됐어요.
음,
그러면 우리가 누우면 딱 끝에서부터 끝까지 이제 다리를 펴게 되면 그 다음에는 더는 움직일 공간이 없이 그런 방안을, 작은 방안을 막아놨는데, 이게 정말 가설 건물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살짝 다치면 홀 무너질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방에서 뭘 하는 게 그게 다 이제 전달이 되는 거예요.
네. 들리는, 어.
근데 문제는 시어머니가 이제 암에 걸려가지고 아프셔가지고 그 문 앞에, 문 방문 딱 그 앞에 항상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아무 짓도 못 하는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산에 그때는 좀 수줍음이 많았잖아요.
음,
그 시어머니가 그 화장실 간다고 문을 열면 시어머니가 그거 요렇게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너무 아프니까 자지 못하고.
음, 음.
그 그러지 않아도 예민한 시어머니인데 우리가 거기서 어떠한 이거 하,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아,
그런 거는 뭐 인권축에 속하지도 못하죠. <laughs> 그런 거는 너무 어, 흔한 일이고.
우리 동네도 보니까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있는 집에 결혼 안 한 시동생이 두 명이 있는데 결혼을 한 여, 남자가 자기 마누라를 가지 데리고 들어와서 방이 딸랑 두 개 있는데 거기서 지금 모여 사는 거예요.
예.
그 진짜 앉으면 꽉 차는 그런 데서 어, 저기서 운주는 어떻게 생활을 하지?
아,
그 생각이 그때 좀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내가 어, 내 집이라는 게 있어야 되겠구나. 저 결혼할 때 집 같은 거 마련하지 못하면 저 불편하게 저렇게 해야 되나.
맞아요. 음.
근데 그 집의 며느리가 되게 드셌거든요.
음.
어머니한테 막 대답질을 조금 하더라고. 근데 여자가 엄청 드셨는데 시어머니가 더 드신 거예요.
오, 대단하다.
걔네 시어머니가 얘기하니까 얘 꼼짝을 못 하는 거예요. 거의.
음.
자기 딸을 잡듯이 쥐 잡듯이 잡고 막 그 이렇게 막 이렇게 호통을 치시더라고요.
에이, 못하지. 음.
꽃 손가락 까딱 안 하시는 분이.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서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하지?
못해. 음,
근데 그 집에서 돈 벌어오는 거는 그 며느리거든요. 며느리가 시장에 나가서 뭘 팔아가지고 온 일가족을 먹여 살리는데 시어머니는 손가락 까딱 안 하는데 며느리를 쥐잡듯이 잡는 그 상황이 나는 사실 내 그림으로는 이해는 안 갔어요.
음.
왜 저딴, 저딴 식으로 살지? 나보다 두 살 어렸거든요. 그렇게 개처럼 싸우다가도 자기 신랑 쫓, 쫓아가지고 다니고 이러는 게 참 신기하기는 하더라고요.
에이.